안녕하세요. 도식남입니다. 오늘은 3월 26일 토요일 점심 전이에요. 뜬금없이 왜 하버브릿지가 나오냐고요? 네. <laughs> 오늘 뭐 작년에 크리스마스 파티, 회사 크리스마스 파티를 코로나 때문에 못했거든요. 그걸 오늘 하신대요. 그래서 예, 뭐 배 타고 뭐 밖에 뭐 한두 시간 나가서 밥 먹고 들어오는 그런 코스를 잡았네요. 그래서 지금 와프 근처에 와서 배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. 제가 하버 브릿지 비교요, 비교요, 나라라 혀가 꼬이네요. <laughs> 깃발이 저렇게 펄럭이는 거 보니까 네, 바람이 많이 부네. 여긴 지금 바람이 하나도 없는데. 아, 이게 직업병? 이것도 하나의 병이에요. 낚시 시작하기 전에는 이런 거 보면서 와, 저건 저렇고 저건 색깔이 어떻고 저건 모양이 어떻고 뭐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예쁘네 안 예쁘네 했는데, 지금은 예, 아시다시피 낚시에 빠져갖고 딱 보는 순간 아, 예, 오만 잡생각이 들죠. 바람, 파도, <laughs> 물수위, 기타 등등 <laughs> 고기 생각만 하고 앉아 있어요. 저기 양쪽 귀퉁이 네 기둥에, 예, 저쪽은 모르겠어요. 이쪽은 사람이 기둥 위에 사람이 올라갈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저기 아치 위에도 사람이 올라갈 수 있고, 아, 물론 관광객을 위해서 약간의 돈을 받더라고요. 저는 안 올라가 봤어요. 네. 뭐 굳이 뭐 돈 내고 뭐 힘든 일을 해요. 하는 일도 힘들어 죽겠는데. <laughs> 네, 아, 이런 좋은 황금 같은 <laughs> 주말에 회식이라니, 회식이라니, 그것도 토요일날. 사장님 나빠요. 네, 얼른 회식하고 돌아오고 뭐 약간의 담화 나누고 그러면 한 오후 4시 될 것 같은데, 4시에 낚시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? 아, 네. 아무튼 오늘은 뭐 날씨 꾸리꾸리한데, 네, 부디 코로나 조심하시고, 예, 멀리 나가지 마시고 집에서 식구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See you soon. 안녕하세요. 예, 배를 탔고요. 예, 지금 조금 먼 바다로 나가는 중이에요. 근데 보시다시피 <laughs> 비가 좀 내리네요. 그래서 모든 식구들이 다 이게 뭐야, 저기 배 안에 들어가 있어요. 아, 전경은 이렇고 여기는 가로막혀서 타이타닉을 찍을 수가 없어요. 아이고, 저기도 하나 더 크루즈가 배가 있고 우리네 배는 이 정도 이렇게 해서 하버 브릿지를 야 건너고 있습니다. 이야, 앉아야겠어요. 배가 너무 출렁거리네. 아, 차를 끌고 가서 맥주도 못 마시고, 네, 주스 한 잔 마셨다가 놀림당했어요. <laughs> 주스 먹고 있냐고. <laughs> 맥주 안 먹고. <laughs> 예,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고 집에 들어가겠습니다. See you soon.